대한민국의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는 법치주의를 근간으로 합니다. 그러나 최근 민주당이 주도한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시도는 이러한 법치주의 원칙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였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만장일치로 탄핵을 기각하며 민주당이 내세운 탄핵 사유가 법적으로나 논리적으로 정당성을 가지지 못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는 민주당이 단순히 정권의 입맛에 맞지 않는 인사를 몰아내기 위해 무리한 탄핵을 시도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민주당은 감사원이 문재인 정부 시절의 각종 정책에 대해 표적 감사를 했다고 주장하며 탄핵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감사원의 직무는 국가기관의 감사이며 특정 정권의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국가와 국민을 위한 공정한 감사를 수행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과거 문재인 정부에서 이루어진 정책이 적법하고 공정했다면 감사원의 감사 결과에 대해 떳떳하게 임하면 될 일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불리한 감사 결과가 나오자 정치적 탄핵을 통해 감사를 무력화하려 했습니다. 이는 감사원의 독립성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헌법재판소는 감사원의 독립성이 훼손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는 민주당의 탄핵 사유가 근거 없는 정치적 공세에 불과했다는 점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감사원의 감찰 대상에 국민권익위원회가 포함된다는 점은 법적으로 명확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감사원의 감사를 표적 감사라고 몰아붙이며 감사 자체를 불법적인 것으로 몰아가려 했습니다. 이는 민주당이 국가기관의 감사를 정권의 이해관계에 따라 자의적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대통령 관저 이전 과정에 대한 부실 감사 주장 역시 헌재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결과가 자신들의 기대와 다르면 이를 정치적으로 문제 삼아 탄핵을 시도하는 것은 민주주의 원칙에 반하는 행위입니다. 감사원의 감사는 법과 절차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며 감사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감사원을 탄압하는 것은 명백한 월권 행위입니다. 탄핵 소추를 주장하는 과정에서 민주당은 최재해 감사원장이 국무총리에게 공익감사 청구권을 부여하는 훈령을 개정한 것이 감사원의 독립성을 훼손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국무총리가 감사 청구를 하더라도 감사원이 독자적인 판단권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들어 이를 기각했습니다. 일부 재판관이 이 조치에 대해 위법성을 인정하긴 했으나 이는 탄핵 사유로 보기엔 부족하다는 것이 헌재의 최종 결론이었습니다. 이는 민주당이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 헌법적 절차를 악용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탄핵이란 대통령을 비롯한 고위공직자가 헌법과 법률을 심각하게 위반했을 때 발동되는 극단적인 조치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이를 정권 차원의 정략적인 도구로 활용하고 있으며 자신들에게 불리한 인사를 몰아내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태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더 나아가 민주당의 이러한 행태는 단순히 이번 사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도 반복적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에도 민주당은 무리한 징계를 추진했으며 이를 통해 자신들에게 불리한 인사를 쫓아내려 했습니다. 이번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시도 역시 같은 맥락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는 민주당이 사법부와 감사원을 포함한 독립적인 국가 기관을 정치적 도구로 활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탄핵 시도가 기각된 이후에도 민주당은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만장일치로 탄핵을 기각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여전히 감사원의 감사를 정치적으로 몰아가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이 법치주의보다는 정략적 이익을 우선시하는 정당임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탄핵 제도는 헌정 질서를 유지하고 법 위반을 저지른 고위 공직자를 견제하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이를 반복적으로 남용하며 정적을 제거하는 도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태가 지속된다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심각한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시도는 민주당의 탄핵 남용이 얼마나 무리한 것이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이며 이러한 행태가 반복되지 않도록 국민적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번 탄핵 시도는 국회의 역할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제기합니다. 국회의 탄핵권은 고위공직자가 심각한 위법 행위를 저질렀을 때 행사되어야 하는 중대한 권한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이를 정치적 도구로 남용하며 국민이 부여한 국회의 권한을 정략적 수단으로 변질시키고 있습니다. 탄핵이 남발될 경우 국가기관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정권의 이해관계에 따라 흔들릴 위험이 커집니다. 민주당의 줄탄핵 시도는 단순히 한 인사를 몰아내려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법치와 헌정 질서를 근본적으로 뒤흔드는 위험한 전례를 남기고 있습니다. 탄핵이 정당한 법적 절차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고 정치적 목적에 따라 남용된다면 이는 결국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들은 이러한 시도를 경계하고 민주당의 무리한 정치적 행태에 대해 철저한 심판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